엄마 말 잘 들어. 그날 일은 없었던 거야. 넌 학원에서 엄마 차 타고 곧장 집으로 왔어. 마음속으로 천번만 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어야 돼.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. 준석이한테는 아직 시간이 있어요. 되돌릴 수 있는 시간. 매일 매 순간 수없이 그날로 되돌리고 또 되돌리고 후회하고. 집엔 안 왔어요. 연락도 없었고요. 제가 준석이한테 전화해 볼게요.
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.
잠깐만, 잠깐만. 준석이가 아침에 학교에서 나갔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안 돼. 아, 준석이가 나쁜 마음이라도 먹을까 봐 너무 무서워.
어떻게 나한테 그런 부탁을 해?
아, 미안해. 아, 내가 내가 정신이 어떻게 됐었나 보다. 저기 선호 깨어났다는 얘기 들었어. 정말 잘 됐어. 축하해.
너한테 진심이라는 게 있고 정말 준석이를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사실대로 고백해.
어, 괜찮아? 미안해. 아, 아니야. 엄마, 엄마가 미안해. 엄마 잘못했어. 미안해, 준석아.
준석인 어떻게 지내?
준석이가 지금은 잘 버텨주고 있지만 언제 무너질지 몰라서 조마조마해. 너라면 나처럼 하지 않았을 거야.
자식이래 자신 있는 부모가 몇이나 되겠어. 자식이 벼랑 끝에 섰을 때 잡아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손은 부모의 손이잖아. 그래서 강하고. 잘못 잡아줬던 손 대신 이번엔 진짜 따뜻하고 강한 손으로 준석이를 잡아줘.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어른이야.